항공샷 거치대 조립 설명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육 인치 라이트 거치대 설명 방법입니다. 네, 여기 보시면은 원판에 이 거치대를 먼저 꽂으셔야 되는데요. 여기 보시면은 요 이쪽 부분으로 네, 벌려주신 다음에 구멍에 맞게 꽂아주시면 됩니다. 네, 꽂아주시면 되고요. 그리고 이렇게 이 아래쪽을 보시면 네, 여기서 높이 조절을 할 수가 있습니다. 네, 풀어주시고 이거를 또 올릴 수가 있고요. 이런 식으로 높이 조절을 해주시면 됩니다. 네, 꽉 조여주신 다음에 기둥을 설치를 했고요. 그리고 이제 수직 이 부분을 또 마찬가지로 이, 이 레버를 푸셔서 이제 왼쪽으로 뺄 수도 있고 오른쪽으로도 뺄 수가 있고요. 이렇게 자리를 잡고 다시 한번 레버를 조여주시면 됩니다. 자, 그리고 이 상태에서 네, 여기 보시면은 네, 여기 볼 마운트랑 스마트폰 홀더가 있는데 요거를 미리 장착을 제가 해줄게요. 네, 그러고 나서 요 끝에 보시면 이 똑같이 나사가 들어가게끔 구멍이 딱 맞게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다시 결합을 해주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됐죠. 자, 그리고 나서 이 휴대폰 홀더가 딱 아래로 떨어지게끔 위치 조정을 좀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요거를 다시 이렇게 기둥을 돌린 다음에 고정을 해주시고요. 요것도 이런 식으로 돌려서 네, 스마트폰이 아래로 볼 수 있게, 밑을 찍을 수 있게 이렇게 설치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이렇게 된 상태에서 이제 육 인치 링라이트를 설치를 해볼 텐데요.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 라이트가 움직여야 되다 보니까 이 삼백육십 도 ball head mount를 다시 연결해 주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렇게 설치를 해 주시고요. 이것도 마찬가지로 네, 이 링라이트가 이쪽을 바라봐야 되니까 뭐 볼 마운트를 이렇게 고정을 해 주신 다음에 이 옆에 보시면 또 볼 마운트 레버가 있습니다. 요거를 어, 고정시켜 줘서 원하시는 각도로 이 볼 마운트를 조정을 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고 나서 이 링라이트 조명 밑에 보시면 이 또 나사가 들어가는 구멍이 또 나와 있습니다. 이 구멍에 맞게 라이트를 돌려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선이 꼬이지 않게 주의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. 이렇게 해서 라이트를 고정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선이 제가 지금 풀려져 있는데 원래 선이 묶여져 있다 보니까 이렇게, 어, 돌리는 게 더 쉬우실 겁니다. 이렇게 해서 꼬이지 않게끔 네, 유의하셔 가지고 라이트를 조명, 예, 링라이트 조명을 설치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선을 좀 풀어 주시고요. 네.
라이트가 선이 원래는 고정이 되어 묶여져 있기 때문에 이렇게 번거로운 일이 없을 겁니다. 여러분들께서는요. 네. 이렇게 해서 고정을 시켜주시면 되고요. 자, 이제 설치가 다 됐습니다. 여러분들이 원하는 각도로 링라이트 조명을 다시 한번 각도를 조정해 주실 수가 있을 것 같고요. 아래로 바라보는 게 좋겠죠. 그래서 뭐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뭐 보조 배터리라든지 아니면은 유에스비 예, 전원 포트에다가 꽂으시면 잘 연결이 될 겁니다. 이렇게 해서 제가 조명까지 켜지는 것들을 테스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이 전원부 쪽에 스위치를 네, 눌러주시면 되겠죠. 이렇게 on off 스위치 눌러주면 이렇게 환하게 불이 들어오는 모습들을 볼 수가 있고요. 자, 여기서 모드를 바꿀 수가 있다라는 거, 밝기 조절도 네, 이렇게 조금 어둡게 할 수도 있고 늘릴 수도 있다라는 거. 이렇게 해서 육 인치 항공샷 거치대 설치를 한번 해봤습니다. 이렇게 참고 부탁드리도록 하고요. 설치하실 때 이 링라이트 밑에 있는 원판이 어, 무게가 무겁고 이거를 기둥을 지탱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어, 반대쪽으로 가면은 이 원판이 들릴 가능성이 있습니다. 이 항상 요 방향 그대로 이쪽에 무게중심을 두는 채로 사용을 해주시는 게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. 이렇게 사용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